호주의 한 연구팀이 흥미로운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어, 한 팀에게는 캔디 그릇을 그냥 보여주면서 원하는 만큼 가져가라고 했고요. 또 다른 한 팀에겐 얼음물에 손을 담그는 고통을 주고 나서 캔디 그릇을 보여줬대요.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전 팀보다 후자 팀이 캔디를 칠십삼 퍼센트나 더 많이 가져갔다고 합니다. 어, 이 사람들은 고-, 고통을 겪고 나면 내 마음대로 할 자격이 생겼다고 느끼기 때문이라는데요. 부당하게 고통을 받았다고 생각할 땐 특히나 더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일까요? 유독 지치는 월요일에는 우리에게도 이 캔디가 절실한 것 같네요. 자, 에너지 넘치는 노래 오늘도 가득 준비해 두었습니다. 퇴근길 캔디, 여기는 라라 라디오. 오늘 첫 곡은 달콤한 노래로 준비해봤어요. 폴킴의 Wanna Love You. 자, 어, 오늘 날짜 굉장히 좋습니다. 십이월 십이일. <laughs> 네. 어, 라라 라디오 첫 곡으로 폴킴의 Wanna Love You 듣고 오셨고요. 저는 용디 김용준입니다. 자, 아, 이 아무래도 우리가 이 고통을 겪고 나면, 음, 내가 이만큼 고통을 감내해낸 만큼 나에게는 무언가 자격이 주어졌다. 어, 난 이만큼, 음, 이런 고통을 이겨냈기 때문에 난 이렇게 해도 돼 라는 마음이 생기나 봐요. 그 보상 심리라고도 하죠. 음, 어, 근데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칠십삼 퍼센트나 더 많이 가져갔다고 하니까요. 네. 자, 어, 오늘은 미리 예고 드린 대로 더덕 캐는 날인데요. 어, 오프닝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말에 뭐 편안하게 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오늘 월요일 회사에서 여러 가지 직장 업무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, 어, 계실 테니까 오늘은 칠십삼 퍼센트만큼 더욱더 더덕을 많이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.